세상에 자연을 입히다 건강한 화장품. 이 땅의 모델링 테이크아웃 컵팩. 이 땅의 모델링 테이크아웃 컵팩이 좋은 점. 일 회 사용분만 담겨 있어 사용 후 보관 걱정 뚜! 팩 도구 준비 없이 용기에 물만 넣고 섞어주기만 하면 끝! 사용한 용기는 간단하게 분리수거해주면 끝! 이 땅의 모델링 테이크아웃 컵팩은 피부 진정에 좋은 더 페퍼민트와 페퍼민트, 그리고 클로렐라와 카렌듈라, 피부 영양 공급에 좋고 부드럽게 피부를 정돈해주는 프로폴리스, 콜라겐과 차콜, 마지막으로 화사한 피부톤을 만들어주는 요거트, 페이퍼 멀버리, 아세로라 모델링 테이크아웃 컵팩과 물을 준비합니다. 내장되어 있는 스파츌라를 꺼내고 컵팩에 이분의 일 정도 물을 넣어 골고루 섞어줍니다. 걸쭉해진 모델링 팩을 피부결에 따라 안에서 바깥쪽으로 발라주고 볼, 턱, 콧등, 이마 순서로 빠르게 발라줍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후 팩을 턱부터 이마 방향으로 떼어낸 후 남아있는 잔여물은 화장솜에 스킨 토너를 묻혀 닦아내어 정돈해줍니다. 에센스 수분 크림으로 기초 화장을 마무리해줍니다. 피부를 위한 한 컵! 지금 바로 테이크아웃 하세요. 온열 마사지와 저자극 필링을 한 번에! 이 땅의 화산재 크리스탈 멀티 히팅. 미온수로 가볍게 세안한 후 촉촉한 상태에서 피부에 고르게 도포한 후 부드럽게 롤링하여 삼 분 정도 마사지합니다. 이중 세안 없이 물로 깨끗하게 세안하고 기초 화장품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아름다운 피부를 위한 첫 번째 단계. 이 땅의 화산재 크리스탈 히팅으로 모공, 각질 케어를 간단하게 시작하세요. 세상에 자연을 입히다. 건강한 화장품 이 땅.